쉽지 않네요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죄송합니다.
<laughs> 나 하나 더 있다 해가지고 챙긴 줄.
아, 제가 한 달 만에 게임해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네, 지금.
와, 대박. 와, 아군까지 속이는 이 2번님 이거 어떡하지 이거?
저도 대박이에요, 저. 아, 진짜.
와우.
죄송.
구독은 했어? 안녕하세요. 2번님? 2번님.
Hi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딱 체육복 입은 거 보니까 배그 잘하게 생겼다.
요번에 받은 건데.
어디로 갈까요? <laughs> 책임 전가 중.
아,
책임 전가 중.
따라갈게요.
책임 전가 중.
네? 한 세 팀? 저희 쪽에 내려요.
장수탕에 누가 내려요. 근데 내 장수탕.
확인.
아니야, 절로 갔다. 여기 옥상에. 카고팔은 좀 아니지 않니? 나이스.
기절kill.
나왔다, 얘. 죽였어요.
Nice. Nice.
싸운다, 싸운다. 하나 기절. 여기 있다, 내 앞에. 예비. 맞다, 이거.
기절kill이요.
뒤쪽에도 하나가 있었던데.
뒤에 뭐 제 앞에.
나이스.
어디?
내 앞에 하나 더.
가는 중?
이 집 들어갔어요.
네.
끝, 끝, 끝.
나이스.
계신가요? 똑똑. 오, 못 들어가는 곳이구나. 혹시 계신가요? 혹시, 혹시, 혹시. 계신가요? 계신가요? <gasps> 아니. <gasps>
이 열쇠 하나 더 있는데요.
오, 대박! 가자. 또 어딨어요? <laughs> 나 어딘지 몰라.
잠시만요.
문 안 열렸다.
지금까지 있을 리가 없어. 맞아. 열어요.
열쇠 안 챙겼어요?
어? 응?
챙긴 줄 알았는데?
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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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에? <laughs> 아니, 아니, 에?
아, 아.
아니, 열쇠를 보신 건 이번님인데 내가 챙겨. 어? <laughs> 아니, 나 있는지도 몰랐는데?
챙길 줄
아니, <laughs> 아니, 저기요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, 제가 지금 한 달 만에 게임이라 지금 정신이 없네요, 지금. 아, 열어.
아니, <laughs> 안 돼. 열어줘. <laughs> 열어줘.
아, 아, 죄송합니다. 아.
안 돼, 열어줘. 타요, 빨리.
아니요, 들어가죠. 아, 쉽지 않네요.
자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.
죄송합니다.
<laughs> 나 하나 더 있다 해가지고 챙긴 줄.
아, 제가 한 달 만에 게임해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네요, 지금.
와, 대박. 와, 아군까지 속이는 이 이번님 이거 어떡하지?
저도 대박이에요, 저.
<laughs>
아, 진짜 죄송.
와우. 대박 사건. <laughs> 잠깐만. 그거 아니지. 그거 아니지.
좀 말리지 맙시다.
<laughs> 그죠, 그죠.
지금 차로 짜증내지 마시고 애들 죽이시죠, 그냥.
<laughs> 잠깐 세워두고 볼까요? 저 사람.
앞에 사람.
앞에 사람. 앞에 싸운다. 얘네. 여기.
하나, 1, 2번 핀. 2번 핀.
아, 보인다. 머리. 쏠까?
쏠까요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기절, 기절.
나이스.
왼쪽으로 살짝 돌게요.
네. 살리러 왔다.
오토바이 간다, 오토바이 간다. 다른 팀이다, 다른 팀.
네, 멀리서 나 쏴.
확인, 확인.
응. 여기 1번 핑 기절. 나이스. 오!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능선 쪽 위에. 천천히, 천천히.
킬.
이거 살리고 빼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적이 많아서. 감사합니다.
나 후라이팬 들었어. 큰일 났는데.
그러니까 저 잠깐 저 때린 줄 알았어요.
<laughs>
정신 차리라고 뚝배기 맞는 줄 알고.
까비, 그럴걸.
연막 하나 더 뺄게요.
너무 아깝고.
뚝배기 아깝다고요?
응? <laughs>
차 타고 내려가죠.
오키, 오키.
네. 저 머리 샴푸질 당해갖고 지금 뚝배기 없거든요.
제세동기 드릴까요, 혹시?
아니야, 네?
<laughs> 제세동기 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드려야 될 것 같은데.
아니요, 아니요. 저 아까 잘못한 게 많아서. 아니야, 잘못한 게 많아서 안 될 것 같아요.
이거 어디로 가? 나 모르겠는데 운전해줘.
아니야, 어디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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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타봐.
저 한 달 만에 하잖아요. 저 열쇠도 안 갖고 왔는데.
그니까. 저 총은 나보다 잘 쏘는 것 같아.
하긴.
뒤는 괜찮을 것 같은데. 하고 싶은데. 오! 뒤에서 쏜다, 우리.
뚝배기 한 대 까놨어요?
나이스.
정확한 핀은 정확히 몰라요? 2번 핀인가?
잘 안 보이네. 쏴주고 싶은데 잘 안 보여. 우리 가야 된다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그냥 가요. 수류탄, 수류탄. 조심, 조심. 어이구. 조심, 조심. 차 타고 지금 출발해.
아니, 아니, 아니. 가만있어, 가만히.
왔어, 왔어. 바이바이. 차 도망가요.
내 차. 별로, 아.
아!
<laughs> 왜 안 움직여? 아, 기름이 없네. 아, 내 개그맨은 아닌데. 아, 아. 제 개그맨은 아닌데.
아, 뚝도 없고, <laughs> 차도 없고.
아, 큰일 났네.
오호. 아! <laughs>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